나쁜 얘기죠? <laughs> 첫 번째는 나쁜 얘기고요. 두 번째는 조심해, 조심하셔야 될 거고요. 세 번째는 아주 좋은 정보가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. 세상에나 이런 일이, 초등학생을 때리고 무릎을 꿇혔어요. 여성분이 그 여성분한테 징역형을 받-, 내렸어요. 선고를 했네요. 이게 무슨 얘기냐고요? 자, 놀이터에서 자기 딸이 놀고 있었어요. 여덟 살 난 꼬마가, 여자 꼬마가 자, 그분의 딸이셨는데 딸이 놀다가 그냥 동네 친구들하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싸우거나 티격태격 했겠죠? 근데 여덟 살짜리 꼬마가 엄마한테 전화를 한 거야. 엄마, 앞에는 누구누구가 나 때렸다. 여러 번 나 때렸단 말이야. 그랬더니 집에 있는 엄마가 화가 이렇게 나서 누구야? 놀이터를 간 거야. 가갖고 너, 우리, 너가 우리 딸을 때렸어. 이 건방진 놈이 빵! 하고 초등학교 아홉 살 난 남자 어린아이를 그 어머니께서 뺨을 빡 때리고 나서 무릎을 꿇게 하고 또 한 대의 뺨을 때렸습니다. 그래서 두 차례를 때리고 무릎을 꿇게 한 사건. 자, 여러분들 검찰에서는요, 이분한테 폭력입니다. 이거 뺨을 두 차례 폭력, 폭행을 하고요. 무릎을 꿇힌 것에 대해서 징역 육 개월, 집행유예 일 년 선고했습니다. 근데 그 엄마가 말씀하시기를 나는 훈육을 한 거지 폭행은 아니었다. 여러분들 어른 손이요, 꼬마애들이 받아지는 그 충격, 이 어른 손으로 맞는 이 충격은요 엄청나게 크다고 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남의 집 자식 다 귀한데 때리시면 안 되죠. 네, 진위를 다 파악을 하셨어야죠. 그래도 네, 이제는 안 됩니다. 징역 육 월에 집행유예 일 년 선고 받으셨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날씨 정말 좋아요. 그죠? 기분 좋게 봄철 주말 나들이 이런 거, 그다음에 이제 연휴잖아요. 황금 연휴 오는데 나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조심하시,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. 모기? 그렇죠. 모기도 조심하셔야 되고요. 요즘에는요, 정말 살인 야생 진드기가 많다고 합니다. 이 야생 진드기가 옮기는 병은요, 쯔쯔가무시 병이라는 게 있는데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인 치사율이 가장 높은 질환에 걸린다고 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안 걸려요? 네, 되도록이면 긴팔 입으시고요. 그다음에 직접적으로 이런 잔디나 풀 속에 들어가지 마시고 앉지 마십시오. 그리고 집에 들어오시면 반드시 옷은 세탁을 꼭 하셔야 된다는 점. 네, 야생 진드기 많으니까요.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네, 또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요즘에는요, 어머 시간은 많은데 갈 데가 없어요. 저는 집에만 있어요. 있을 것 같아요. 라고 해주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. 갈 데 있습니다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디냐고요? 네, 어딜 갈까? 오늘의 추천 나들이. 네, 더워지기 전에 지금이 딱 좋은 공원 가는 거 어떠세요? 근데 요즘 옛날 공원하고 요즘 공원은요 달라도 너무 다르죠. 네, 자, 걷기 좋고요, 가기 좋고 서울 시내에서 소풍하기에 가장 좋은 곳, 소풍 가기에 가장 좋은 공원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여섯 개, 군, 여섯 개 공원을 가져왔습니다. 한번 여섯 군데가 어디 어딘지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? 네, 첫 번째 잘 들으세요. 네, 강북구 월계로에 있습니다. 북서울 꿈의 숲. 여기의 장점, 문화재도 볼 수 있고요. 탁 트인 호수까지 있어서 앉아서 쉬시기에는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. 어디? 북서울 꿈의 숲. 두 번째는요, 영등포 선유로에 있습니다. 선유도 공원. 네. 우리나라 최초의 환경, 환경재 생태공원이라고 해서요, 이색적인 곳이라고 합니다. 한 번 정도는 아, 이런 데가 있구나라고 한번 가보시는 거 어떠실까요? 세 번째는요, 보라매 공원. 동작구 여의 대방로에 있는데요. 옛 공군사관학교의 흔적도 볼 수 있고요. 잔디광장, 에어파크, 연못 골고루 갖춰져 있어서 별명이 팔방미인 공원이라고 합니다. 어디요? 보라매 공원. 자, 네 번째는요, 송파구 올림픽로에 있습니다. 올림픽 공원이죠. 네. 나홀로 나무가 딱 한 그루 이렇게 있는데 아시죠? 영화에서나 사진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한번 눈으로 직접 보세요. 그 넓은데 딱 나홀로 나무가 딱 하나 있어. 직접 가서 보시는 거예요. 아셨죠? 네. 사진 찍기 좋고요. 정말 돗자리하고 김밥 싸들고 도시락 싸들고 가서 소풍 가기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. 어디요? 올림픽 공원입니다. 네. 거기 가시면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장면, 딱 그 넓은데 나무 한 그루가 딱 한 그루밖에 없어요. 가서 사진 찍어서 인증샷 보내주세요. 네. 자, 다섯 번째입니다, 여러분들. 용산구 용산동에 있네요. 용산 가족공원. 네. 걷기 좋도록, 걷기 아주 좋은 길이 잘 조성이 돼 있죠. 네, 걷기 좋도록 길이 잘 조성돼 있는 곳 중에 한 군데고요. 여러 조형물이 있어서 구경거리가 꽤 쏠쏠하다고 합니다. 용산 가족공원이고요. 마지막입니다. 여러분, 성동구 뚝섬에 있네요. 서울숲공원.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
서울, 서울에서 가장 크게 조성된 공원입니다. 어디가? 서울 숲공원. 어디 있다고요? 성동구 뚝섬. 사슴도 볼 수 있고요. 사슴? 동물원도 아닌데? 사슴도 볼 수 있고요. 정말 넓은 만큼 여유로움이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. 가족과 연인과 친구끼리 가서 한번 넓은 곳에서 여러분들 소풍 아닌 소풍 즐기시는 거 어떨까요? 황금 연휴 기대됩니다. 가실 데 없어요. 갈 데가 없어요 하신 분들 갈 데 많죠. 다시 한 번만 후루룩 읽어드릴게요. 서울, 소, 서울에서 소풍하기 가장 좋은 공원. 자, 일 번 북서울 꿈의 숲, 이 번 선유도 공원, 삼 번 보라매 공원, 사 번 올림픽 공원, 오 번 용산가족공원, 육 번 서울의 숲. 음악 한 곡 듣고 다시 올게요.